오늘 강의는 단계별 악성코드 분석 6차 강의입니다. 내용은 실증 악성코드와 malware 분석 서적의 Lab 13-1 문제를 기반으로 진행합니다. 다운로드 사이트는 그 아래에서 샘플을 받으시면 되고, 이제 실습 문제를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처음 보셔야 할 것은 대부분의 프로그램 분석을 할 때 메인 함수부터 봐야 하는데, 이 메인 함수 구성은 크게 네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401300 함수를 호출하고 WSA startup 함수를 호출하고 4011C9 함수를 호출하고 WSA cleanup 함수를 호출하는 악성 코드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서 보셔야 할 것은 이 401300이라는 함수입니다. 첫 번째로 401300 함수를 호출을 합니다. 이 함수를 자세히 보셔야 하는데 find resource를 해서 101에 해당되는 101에 해당되는 resource를 찾아서 해당 resource 사이즈만큼 사이즈를 구한 다음에 alloc 함수를 통해서 그 resource를 읽어올 메모리 주소를 할당하고 load resource를 통해서 해당 resource의 내용을 복사를 합니다. 해당 resource 내용을 복사한 다음에 thread를 lock resource를 통해서, 아니 thread가 아니라 resource를 lock resource를 함수 호출을 통해서 resource를 lock한 다음에 401190 함수를 호출합니다. 여기서 제일 눈여겨 보셔야 할 것은 401190 함수를 호출하는데요. 이것이 파라미터가 무엇이 들어가냐? 이 v1이라는 파라미터가 들어갑니다. 이것은 결국에는 이 해당 resource의 핸들에 101에 해당되는 resource의 핸들에 101 resource에 해당되는 resource의 그 핸들이고요. DW 바이트는 결국 이 resource의 101 resource의 크기를 의미합니다. 401190 함수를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함수를 보시면 직접 보여 들어갈 것 같은데 이 40190 함수를 쭉 보시면 이런 코드가 보입니다. 무슨 코드냐?
XOR을 하는데 XOR이 보이는데 이 A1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특정 메모리를 읽어옵니다. 이 A1에 해당되는 메모리를 읽는데 그 사이즈는 두 번째 파라미터가 사이즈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for문의 의미는 A1이 가리키는 그 메모리 주소를 포인터 연산해서 읽어온 다음에 그 데이터에 0에서 3B를 XOR 시킵니다. 그러니까 0에서 A1으로 시작하는 주소와 그 사이즈가 A2, A2만큼 읽어와서 각각의 바이트를 XOR 시키는데 3B를 XOR 시킵니다. 그러면 이 첫 번째 인자는 무엇이냐? 시작 주소에 해당되는 것은 무엇이냐? 보시면 401090을 호출하는데 여기 그러니까 리소스에 해당되는 메모리라 보시면 됩니다. 이 핸들이 리소스 핸들인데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을 위해서 VMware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lab 123을 PEBO로 보겠습니다. 리소스를 보시면 101에 해당되는 리소스가 보이는데 여기를 hex를 뜨면 이것이 바로 XOR 시킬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확인했던 코드에서 13B 0, 이게 8이 아니라 38이 아니라 3B라는 점에 조금 유의를 해주시고 각각을 3B를 XOR 시키는 거죠. 이 4C부터 56까지 제가 파이썬 코드로 이걸 전부 XOR 시켰는데 보시면 이 리소스를 그대로 복사를 했습니다. 리소스를 복사를 하되 0에서 4C부터 시작해서 끝이 0에서 56이죠. 0에서 56까지 전부 XOR을 0에서 3B로 XOR 시킵니다. 이거를 실행시키면 결과값이 www.practicalmalwareanalysis.com 이라는 문자열이 생성이 됩니다. 여기서 문자열이 하나 생성이 되죠. 이런 식으로 정확히 말하면 이 리소스 내용이 이 문자열에 해당되는 코드로 덮어 씌워진다는 것이죠.
HRL에서 REST 데이터를 쭉 따라가 보시면, 아, 여기 제가 실수를 했는데 여기가 아니라 이 함수의 XOR 시키는 함수의 결과입니다. 이 문자열이 뽑혀지고 이 v1에 해당되는 곳에 덮어 씌워진다는 것이죠. 쭉 보시면 result로 return을 합니다. 여기서 result return은 결국에는 이 문자열 포인터를 의미합니다. 자세히 보시면 문자열 포인터라고 제가 설명드렸지만 이 resource가 가리키는 부분, 아까 저희가 확인했던 부분에서 P 내부에 있는 resource 주소로 가리킵니다. 즉, 이 www.practicalmalwareanalysis.com 문자열로 decode 됐잖아요. 이 문자열을 가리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0에서 130을 호출을 하죠. 그리고 이 문자열을 0에서 I 4011C9 함수에서 호출을 합니다. 이 문자열을 파라미터로 넣어서. 그러면 여기서 무엇을 하냐? 쭉 내려보시면 URL에다가 이 값을 넣습니다. A1 값을 넣습니다. 이 HTTPS라는 것은 조금 보시면 sprintf 함수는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들지만 조금 부연 설명을 하자면 Notepad로 들어가겠습니다. Sprintf 함수에서 핵심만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SZURL HTTP SS라는 문자열, 그리고 A1 and v8, 이게 이 코드거든요. V8은 무엇이냐? V8을 보기 전에 A1을 한번 보겠습니다. A1은 이 함수의 첫 번째 파라미터에 해당되는 것이라고 설명드렸고, 이 v4라는 것은 결국에는 아까 저희가 decode한 www.practicalmalwareanalysis.com에 해당되는 문자열의 주소입니다. 즉 이렇게 됩니다. www.malwareanalysis.com A1은 코드로 작성을 해드릴게요. www. malware 문자열에 해당되는 것을 sprint를 통해서 여기를 복사를 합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sg URL은 http www.practicalmalwareanalysis.com이 복사가 되죠. 이 뒤에 v8은 무엇이냐? v8도 마찬가지로 이 함수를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v8을 건드는 부분은 이 함수인데 여기서도 조금 복잡합니다. 함수가. 결국에는 이게 조금 설명을 어떻게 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또다시 자세히 보시면 아까 그 제가 말씀드린 대로 V8이 이제 여기가 문자열로 추정이 되고 V13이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name을 카피를 한 거죠. 이거를 설명드리기 전에 다시 원래 함수로 돌아오겠습니다. 조금 차근차근씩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이 함수를 401식으로 호출하면 제일 먼저 실행되는 함수가 이제 sprintf 함수죠. 이거는 sg agent라는 변수에 모질라 4.0을 복사를 합니다. 문자를 복사를 하고 get host name을 통해서 host name을 얻어옵니다. 그리고 이 크기만큼 이 name에다가 name을 v13에 복사를 합니다. host name을 v13에 복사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쪽 함수가 조금 중요해 보이는데 여기를 쭉 보시면 여기가 이제 host name이고 이쪽이 v8이죠. 두 번째 인자가 v8에 해당됩니다. 여기를 보시면 이쪽은 저도 제대로 파악을 하진 않았는데 즉 while문하고 for문을 동시에 쓰는데 일단 이거는 네, 시간 관계상 이 코드를 하나씩 보기보다는 직접 동적 분석으로 이 함수를 파헤쳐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일단 debugger를 한번, 그래도 이걸 패스할 수는 없으니까 debugger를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하나씩 파악할 수 없다는 점 양해해 주시고 결과만 일단 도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함수가 아까 0에서 I sub 4011C9에 해당되는 함수죠. 이걸 보시면 한 이쯤에서 breakpoint로 걸면 되겠죠. 4012 이쯤에서 한 breakpoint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lag이 심해가지고 파일을 열 수 없습니다. 아, 이게 DI가 실행돼서 그러네요. 일단 이런 식으로 쭉 보시면 breakpoint를 이쯤에 걸어보겠습니다. 그럼 F9가 실행이 되면서 결론적으로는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www.practicalmalwareanalysis.com이 들어가고 여기에는 어쨌든 이상한 문자열이 들어가는데 덤프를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VO 어쩌고저쩌고 하는 문자열이 들어가는데 최종적으로는 이 URL로 접속을 한다 그거죠. 네. 이 문자열로, 이 URL로 접속을 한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www.practicalmalwareanalysis.com 이 문자열을 추출하는 부분인데요. 그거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XOR 연산을 합니다. XOR 연산을 하는데 사실상 저 문자열을 추출하는 루틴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서 find resource를 하는데 이 resource라는 것은 101이라는 resource를 읽어옵니다. 여기 안에는 그 약간 encode된 문자열이 있는데 여기 안에서 resource를 읽어온 다음에 이 함수를 호출하는데 리소스에 있는 모든 그 101에 해당되는 모든 resource를 읽어온 다음에 각각 0에서 3B로 XOR을 시킵니다. XOR을 시키면 www.practicalmalwareanalysis.com이 이 문자열이 추출이 되고 여기서 이 함수를 또 0에서 4011C9 함수로 호출을 하고 여기서 sprintf 함수를 통해서 malwareanalysis.com URL을 복사한 다음에 또다시 특정 문자열을 가져오는데 이 문자열에 해당되는 것은 V 이겁니다. 뭐라 읽었는지 V0인가? V0IO 뭐 UUOL이라는 이상한 문자열이 있는데 아마 그 의미 없는 URL을 쉽게 파악하지 못하게 의미 없는 문자열을 쓴 것 같습니다. 어쨌든간 이 URL로 접속을 시도하는 악성 코드다. 이렇게 결론이 났습니다. 제가 일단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인데 혹시 질문 있으시거나 아니면 좀 더 이 부분을 설명해 줬으면 한다 그 부분 있으신가요? 그냥 오늘 강의 핵심은 이 문자열을 어떻게 추출하냐가 핵심이었습니다. XOR로 encode된 부분을 어떻게 추출하냐. 오늘 핵심은 이렇습니다. 어쨌든가 그래도 뭐 XOR로 decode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 이제 파이썬 코드를 조금 설명드릴까요? 이대로 끝나면 조금 그러니까. 파이썬은 간단하게 짰는데 이걸 이제 리스트로 이 hex 문자열을 아까 그 리소스에 뽑아온 hex를 리스트로 이렇게 만든 다음에 for문 in test를 통해서 이 리스트를 하나하나씩 XOR 시켜서 decode를 시켰습니다. 네. 질문 없으시면 강의는 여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